네, 헤라님, 이재명 대표가 위기감을 지금 언급하면서 바짝 신경 안 쓰면 내란 세력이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현장 유세에서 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지율이 많이 격차가 줄어든 상태이고 며칠 전에 TV 토론에서도 공격을 당하기만 하지 날카로운 사이다 발언이 없어서 침대 축구하냐 이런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헤라님, 이재명 대표의 지금 마음 상태 어떤 상태일까요?
항상 제가 열등의 집착이 폭망이라고 늘 미슈에서 뭐 열등의 집착 폭망이에요 맨날 하잖아요.
음.
그게 뜬 거지. 열등의 집착이 뭐죠? 반드시 돼야 돼. 사람은 진인사 대천명 돼도 좋고 안 돼도 괜찮아 이래야 되는데 너무나 지금 바짝 올라왔어요. 지난번에도 0. 몇 프로 차도 졌잖아.
음.
그러니까 이번에는 꼭 떼야 돼 하고 막 집착을 하면서 국힘에서 막 싸울 동안에 자기는 표밭 다진다고 막 돌고 막 계속. 그런데 지금 추격을 한단 말이야. 내란 세력이라고 계속 공격하면 얘들은 추격도 못할 줄 알았더니 추격을 하네. 그러니까 두려움이 올라오죠. 뺏길까 봐 두렵다고 그래. 우리가 그거를 약자 마음. 뺏길까 봐 두려움이 올라와요. 뺏길까 봐 두려움을 느끼는 놈이 누구냐? 집착하는 가해자. 나 꼭 떼야 되겠어.
음.
꼭 떼야 되겠어. 내 뜻대로 꼭 해야 돼. 이렇게 집착은 가해자 마음이야. 가해자 마음은 내 눈을 내가 찌르지.
음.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 가짜인 줄 모르고 이 두려움에 끌려다녀요. 끌려다니면 어떻게 돼? 침대 축구하는 거야 그렇게. 사이다 발언은커녕 내가 이 말을 하면 내 표가 깎일까? 그러니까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음.
그게 안철수 후보가 간철수 또 철수 이 얘기가 들은 게 집착이 세요. 잘해야지 막 모범생으로 범생이로 살았지만 그 집착 때문에 너무 두려워.
음.
이렇게 하면 잘못될까 저렇게 하면 잘못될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빡 치는 그 힘이 없단 말이야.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사면 초과야. 이렇게 발언하면 표 떨어지면 안 되지. 맨날 이제 표 생각밖에 없어. 그 집착이.
음.
이렇게 하면 표가 어떻게 될까?
자신감을 갖고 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무색무취의 어정쩡한 이재명이 되셨어요.
너무 집착이 셀 때 사랑받으려는 집착, 지금 표를 얻으려는 집착이 세게 뜬 거예요.
네. 음.
더군다나 이분 같은 경우는 특징이 그거야.
음.
두려움이 너무 세니까 그냥 쳐 맞겠어 하고 빡 돌진을 못하는 스타일?
음.
장수 스타일이 아니고 날마다 이렇게 자기 손에 피 안 묻힌다? <laughs> 이번에도 대법관들 막 공격하고 할 때 민주당이 알아서 한다 원내에서 뭐 이러면서 내가 시킨 거 아니야 이렇게.
음. 음.
하지만 국민은 그걸 안 믿거든? 왜? 아니 뭐 김용진 의원을 뭐 이번에는 공천 받게 해준다 이러다가 그 사람도 자르면서 자기 입맛에 요만큼만 안 맞으면 전부 비명 횡사시켜서 측근이 다 친명이고 일사불란하기가 공산당도 그러기가 어려워.
음. 음.
특공대 같아 민주당. 일체 잡음이 없이 만들어 놓고 너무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음.
자기한테 덤비는 사람도 좀 있고 쓴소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감당할 그 까미 안 되는 거야. 너무 무서우니까. 약자 마음이 세니까. 지도자감은 아니지. 작은 조직은 거느릴 수 있지만 대한민국 호를 끌고 나가기에는 날마다 눈치 볼 거야. 노동자 눈치 보고 기업인 눈치 보고. 그러니까 항상 왔다 갔다 하잖아. 기업인들한테 뭐 해준다고 했다가 노동자 만나고 오면 또 바뀌고. 항상 이런 식이죠.
네. 지금 뭐 사법 리스크가 뭐 재판이 몇 개나 또 남아있는 상태고.
또 남아있는데 그걸 자기가 그냥 무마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대법관들도 비법조인을 써서 민주당 편들어주는 사람. 그리고 법을 모를수록 좋아. 그래야 자기 편드니까 양심에 걸림이 없이. 정통으로 법을 공부했어 봐. 양심에 걸려요. 근데 그러니까 비법조인을 뽑으려고 했던 거야. 베네수엘라의 차베스가 했던 짓을 하는 거지. 그걸 하면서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우리 당 일부 의원들이고 국민이 가만히 있으면 그냥 통과시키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의 인생이거든. 이분이 아주 야비하고 어떻게 보면 비열하고 졸렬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뭐야. 두려워서 쫄은 쥐새끼 같은 마음으로 선거를 하는데 쫓아오네? 그러니까 너무 두려운 거야. 뺏길까 봐 두려우니까 다 입 조심해라 막 이러고. 근데 이게 지도자가 쫄면 어떻게 돼요? 아랫사람이 다 쫄아. 그러니까 그 용장해야지. 보스가 용장해야지 다 용감해지는데 졸장이야. 이게 무서워서 두려움에 떨면 아랫사람 다 두려움에 떨어. 위기론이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TV 토론에 패널이 나와서 보통 민주당과 국힘이 붙잖아요. 근데 민주당이 두려움에 벌벌 떠는 게 보여. 두려움에 떨 때 이들이 쓰는 게 주로 독이 바짝 오른 고추처럼 돼. 피해자 마음이 돼요. 뭘 뺏겼다고 느껴.
뭘 뺏겼죠?
그럼 그러니까 자기 약자 마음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 마음 올라오면 그걸 인정 안 하면 갑자기 뺏긴 피해자가 돼서 공격하는데 미움을 써요. 꼭. 바락바락 우기면서. 그래서 예전에 민노총 시위할 때 어땠어요, 여러분? 뭘 뺏겼다고 자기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럼 위로 올라가든지. 능력이 없는 열등이 인정 안 하니까 미움 쓰면서 뭐가 기업인들이 자기들 뺏었다고. 6.25 사변 이후에 기업이 하나도 없어서 굶어 죽을 대로 한번 돌아가야 돼. 그런 인간들. 열심히 노동자 받아들이고 일하면 자기들도 기업인이 되는데 그걸 안 하려고 해. 기업인은 악덕 기업주 다 뺏어먹는다고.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만 이런 마인드를 가졌어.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해요? 막 분신 자살하고 열사되잖아. 그런 것처럼 피해자가 되면서 독일 오른 고추처럼 가해자가 돼요. 피해자 마음을 쓰면서 딱 그러더라고. 올라와서 막 공격을 하는데 자기들이 뭘 엄청나게 당한 것처럼 막 공격을 하는 미움을 쓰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올라왔구나, 약자 마음이.
그거에 비해서 지금 김문수 후보는 이제 유니폼 쪽 이렇게 단추 풀으시면 거기에 국민의 방패 김문수 이렇게 하셔서 자신은 방탄할 필요가 없다. 방탄 유리도 조끼도 필요 없다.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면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좀 약간 유치하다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그게 강자 마음이겠죠.
아니 나를 볼 때 어떨 때 애기 같지?
그렇죠.
어떨 때 애기 같잖아.
네.
원래 순천자는 저 엄청 이렇게 다 엄격하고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공부가 되면 될수록 어떠냐면 애기처럼 돼. 순진한 마음을 써. 그래서 친해져. 순진하고 조금 허술해야 친해지는 거야. 김문수 후보를 보면 뭔가 이렇게 엉성해 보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잖아. 하지만 실제 일처리를 가보세요. 완벽하게. 저도 그래. 예전에는 야무지고 꼼꼼해 보였는데 일처리가 좀 엉성했어. 근데 공부가 되면 될수록 사람이 애기 같고 뭔가 질 새는 것 같고 허술해 보여. 근데 실제로는 다 볼 건 다 보거든. 마음의 눈으로. 꼼꼼하거든. 야무지고 딱딱딱 챙기거든. 그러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그런 거야. 그리고 대인배기 때문에 누가 좀 덤비고 막 함부로 해도 호통 한번 치고 나면 또 잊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그 권성동 의원이 그 말 했잖아. 권성동 의원은 아마 점점 김문수를 존경하게 될 거야. 순천자의 특징, 옆에서 같이 살아보면 존경하게 돼. 행동 자체가. 김문수 후보가 1차 토론회 때 얼마나 공격했어. 권영국 후보가. 막 미움으로 독설을 날리고 막 싸우러 나왔나 했잖아. 쌈딱처럼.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악수를 청했어. 가서 먼저 김문수 후보가. 근데 권영국 후보가 안 한다고 뿌리쳐 두 번이나 해서 끝내 악수했대잖아. 이해하는 거야. 이 사람이 약자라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미움으로 할 수밖에 없구나.
할 수밖에 없음을.
그거 딱하게 보고 하는 거야. 그걸 같이 미워하지 않거든. 어른인 거지. 근데 이재명 후보는 애기인 거야. 자기를 미워하면 아주 그냥 반드시 갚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비명행사 봐. 쓴소리 조금 했다고 그걸 다 자르고 그 짓을 했어요. 자기 당에 있는 의원들을. 그런데 지금 저렇게 공격당하는 거 참는 거 엄청 착한 척 하는 거야. 국민 앞에 왜 착한 척 할까? <laughs> 나쁜 놈이라. 국민들이 나쁘다고 다 지금 사법 리스크 벌 안 받으려고 하고 너 제사상 법카로 차리고 일제 샴푸 소고기 초밥 먹고 막 응? 온갖 그 과거에 잘못했던 거 얘기 나오고 형수 쌍욕하고. 그러니까 그 자기의 그 미움 가해자가 엄청 세죠. 형수한테 난 그렇게 독한 욕설하는 거 처음 봤어. 정나비가 떨어지더만. 아무리 잘못해도 그렇게 할 수 있어? 남자가 돼갖고 말이지. 형수가 좀 실수했어도 형수 그렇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똑같은 인간들이야. 그 집구석이 다. 부모한테 가서 지랄한 형이나 형이 부모한테 지랄했다고 똑같이 쌍욕한 동생 똑같은 거지. 뭐라고 해야 돼? 아, 형님 그러면 됩니까? 이래야 되는 거지. 뭐가 달라 자기가. 마주쳐야 손뼉이 박수가 나는 거야. 똑같은 인간들이야. 그런 집구석에서 그걸 참회를 안 하고 대통령을 해먹으면 나라가 집구석이 어떻게 됩니까? 윤 대통령은 부인 때문에 망했어. 김건희 여사의 집구석이 어때? 그냥 수치 중에 수치. 돈이면 된다고. 세상에 요양원에서 먹인 걸 봐. 그런 집구석에 영부인을 얻었으니 국민들이 집안을 볼 때 잘 살고 못 살고를 보면 안 돼요. 공부 많이 했고 못 했고. 그 사람들이 어떤 품격으로 사는가. 그렇게 쌍욕을 하는 집안에 그 피가 흘러. 그리고 돈이면 다라고 그냥 뭐 어떻게든 돈만 벌려고 해. 품격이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걸 감추려고 하는 거야. 착한 척하는 사람 <laughs> 나쁜 사람이야. 사랑이 많은 척하는 사람 맨날 사랑 사랑하고 다녀. 그 말을 하는 놈이 미움이야. 그냥 원래 사랑이 큰 사람은 그렇게 티 안 내. 그 천국보다 아름다우니까 드라마 보니까 그 김혜자 그냥 막 툭툭 미움 쓰고 다니잖아.
음. 네.
하지만 속은 어때요? 사랑이 있지. 독한 미움도 잘 써. 사랑이 있는 사람은. 근데 벌써 가식을 떠는 사람이 제일 위험한 사람이야. 포장하고 감추고 날마다 말 바꾸기 하고 날마다 착한 척 부드러운 척 꾸며대. 인위적으로. 인공 조미료 몸에 안 좋죠?
음.
똑같아. 그래서 이분 그걸 고쳐야 된다는 얘기야. 계속 포장해. 이재명 대표 부드러운 척하고 날마다 부드럽게 얘기하고 가디건 같은 거 부드러운 거 입고 나와서 이렇게 하고.
음.
김문수 후보는 그거에 비하면 야생의 날것이지. 되게 독해요. 구구파 길바닥.
음.
전광훈 목사랑 손잡았다고. 그렇지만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도 나쁘게 얘기하지 않잖아. 그리고 인상도 좀 강하고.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이 저에 대해서 오해하는 거랑 똑같아. 저도 사실은 실제 생활하면 애기 같고 어떤 부분 되게 합리적이고 그런데 말하거나 이럴 땐 제가 주관이 확실해요. 나한테 아무리 천만금이 생겨도 이게 안 좋은 거야. 그러면 그냥 끊어내.
음.
근데 정말 이건 좋아. 그럼 저는 손해보고로도 도와주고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제가 위슈를 하면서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돼야 돼 이런 사람한테는 제가 좀 욕을 먹어도 힘을 실어주는 거야.
음.
제가 언제 누구 찍어줘라. 지난번 총선에도 뭐 국힘 찍자 뭐 이런 적 있습니까? 나 국힘 안 좋아. 친윤계 엄청 욕하잖아.
음.
김문수가 국힘이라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내 기준은 좌파냐 우파냐도 아니고 보수 진보도 아니야. 돈이 많으냐 적으냐도 아니고 머리가 좋냐 나쁘냐도 아니야. 오직 딱 하나야. 순천자냐 역천자냐. 그분이 순리대로 도리를 알고 인간의 양심 있고 인격이 있고 품격이 있는 참 인간에 얼마나 가까운가. 물론 완벽하진 않아 김문수 후보도. 하지만 그 정도면 엄청 순천자인 거예요.
네. 그 순천자를 알아본다는 게 저도 헤라님 얘기를 들으면서 처음에 엄청 헷갈렸었어요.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듣고 궁금한 거 여쭤도 보고 하니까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해서 오늘 저녁에 저희가 라방합니다.
음. 음. 라방.
8시 반에 대선과 관련해서 라방하는데 그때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좀 솔직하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있는 그대로 읽어드리고 헤라님의 좀 솔직한 답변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래 여러분 얼핏 보면 되게 극우나 극좌같이 보여. 중도는. 회색주의자는 중도가 아니야. 지금 이재명은 자기를 중도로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말을 못하고 이쪽 말도 시원하게 못하고 저쪽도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그렇죠. 원래 성격이 저분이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그거는 중도 아니야. 안 그랬잖아. 아싸란 성격이 있었거든. 그것 때문에 국민이 좋아했다고.
네.
그런데 그걸 다 버렸어. 왜? 지금 꾸며대고 있는 거야. 포장하는 거야. 뭔가 시원하게 막 그 가해자를 쓰면 사람들이 미워할까 봐. 미워하면 표 안 줄까 봐. 저 사람 역시 싸가지 없고 나쁜 놈이야. 이 소리 들을까 봐 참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건 중도가 아니에요. 그냥 고구마 100개 먹은 회색 분자지. 그리고 무능이고 열등이고 약자 마음이지. 진짜 중도는 세 보여. 어느 편도 아니야. 어느 편보다 더 센 거야. 왜냐면 어느 편도 아니니까. 보수의 장점 그리고 진보의 장점, 좌파 우파의 좋은 점만 골라 쓸 수 있어. 맞는 쪽으로 가니까. 쓸 때는 또 강하게 써. 내 주장이 아주 강해. 그래서 얼핏 보기에 김문수 후보가 되게 극우처럼 보이는 거야. 하지만 지금 아스팔트 나가서 극우파 끌어다가 뭐 인터뷰하고 이런 거 다 딴 사람들이잖아. 이 사람은 지금 그런 행보를 안 하잖아요. 손절하잖아. 알아. 너무 지나치게 가질 않아요. 극우가 처음에는 문재인 정권에 너무 친북 성향에 맞서서 싸웠어. 그때는 괜찮았어. 나도 그때는 전광훈 목사 괜찮았어. 이러다 이게 점점 극우로 가면 꼴 보기 싫은 거야. 그러면 손 끊어요. 중도는. 갔다가 와. 좋은 것만 쓰고. 근데 계속 가서 이것만 맞다고. 이럴 때 이게 문제가 생긴 거야. 친북도 처음엔 좋았잖아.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이랑 이게 인사할 때까지만 좋아. 이게 날마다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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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기만 하고 풍산개 봤더니 그것만 보고 이러니까 꼴 보기 싫어진 거야. 그래서 극좌로 가니까 극우가 나타난 거야. 중도는 좌측 쓰고 우측 쓰고 제자리로 돌아와. 쓸 때는 빡 써요. 그러니까 극우나 극좌같이 보여. 그러니까 잘 못 알아보지. 이재명 대표야말로 회색주의자야. 중도가 아닌 거야. 회색주의자가 된 이유, 자기 대통령 되려고. 밑에는 좌파의 면모가 있는 거야. 그래서 윤 대통령과 똑같은 사람이야. 극우로 가 있잖아. 윤 대통령. 이 사람 극좌로 가 있는 사람이야. 부정선거 얘기를 자기가 먼저 했더만. 원조네, 원조. 윤 대통령보다 원조. 박근혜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났을 때 누구도 부정선거 얘기 안 했어. 혼자 했네, 혼자. 혼자. 그러니까 그 뇌의식이 문제인 거야. 그게 뇌가 썩은 뇌야. 그렇게 극단적인 주장, 일반적인 사람과 다른 주장을 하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야. 극단적인 사람이야. 내가 늘 윤 대통령과 대척점에 있는 이재명 대표는 똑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부정선거 발언 보니까 똑같잖아요. 그리고 자기를 숨기는 거야. 요런 대통령 되면 이게 드러나요. 윤 대통령이 숨기고 대통령 됐던 것처럼 윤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는 어땠어요? 다 해준다고 그러고 다 꺾고 대통령 되니까 돌변한 거 똑같아. 이재명 대표도. 저렇게 부정선거를 의심하고 자기 편이 이기지 않으면 부정선거야. 내 뜻대로 하려는 고집이 정말 완전 역천자 중에 역천자죠. 이 사람이 또 되면 윤석열 시즌2야. 끌려 내려와. 1, 2년 안에. 다시 선거해야 돼. 여러분 잘 찍어야 돼.
얼마나 자기 포장을 하고 있어. 떳떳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적절하다고 자기가 생각하니까 꾸며대지. 꾸며대지 않으면 순진하게 자기 모습 그냥 보는데 여러분은 국민들은 포장하고 달콤하게 얘기하면 거기에 속아. 유괴범이 아이한테 협박하나? 나 사탕 줄게 이러지. 딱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응? 그 대법관들을 갖다가 칼질하려고 하고 그게 정상적인 인간이야. 비법조인을 대법관 시킨다고? 시커먼 속내가 안 보여 그게. 그런 인간을 보면서 지지하를 머리에 뭐가 들었습니까 도대체. 나라가 또 혼란해지려고 하는 거야. 항상 사람은 자기랑 똑같은 사람을 지지해. 인격이 있고 양심이 있는 사람은 알아볼 거야. 순천자를. 인간의 도리를 다하고 산 사람. 인간적으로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 근데 자기 속에 그 사람들 앞에서는 착한 척을 해. 그런데 늘 속으로는 뭘 뺏고 싶고 널 가지고 싶고 늘 억울한 피해자 마음이 있고 이런 사람은 이재명 대표를 좋아하겠지. 항상 사람은 자기와 똑같은 사람한테 끌리는 그런 사람이 친구가 되고 그런 사람이 투표해. 할 수 없는 거예요. 국민의 민도와 지도자의 의식은 하나야. 이번 6월 3일에 국민의 민도가 높아져서 김문수 후보를 택하면 순천자의 세상이 열리고 우리나라는 안정권에 접어들고 다시 올라가는 진짜 선진국 대한민국이 되고 그렇지 않고 역천자인 이재명 대표가 되면 나라는 또 혼란하고 아파져요. 윤석열 시즌2, 문재인 시즌2가 돼서 나라가 아주 힘들어지지. 여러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